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 특별 명설교 말씀. 지금은 어느 날 무슨 일이 일어나도 크게 놀랄 일이 아니다. 일 분 후에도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예측할 수가 없다. 휴거도 그렇게 갑자기 발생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 늦은 수장절 기간이다. 하늘의 징조와 땅의 많은 징조들이 놀랄이 많지 소용돌이 치고 있지만 죄가 만연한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눈과 귀가 가려져 있어 휴거라는 소리에 귀를 닫고 눈을 뜨지 않는다는 것이다. 휴거는 지구상의 대사건이기에 하나님의 놀라우시고 오묘한 섭리이시다. 그래서 루시퍼가 가장 부러워하는 대상은 휴거 신부들이다. 그러므로 휴거자 하나가 탄생하려면 반드시 산순교인 불시험을 통과해야 한다. 아무나 휴거자가 될 수 없는 것은 루시퍼 마귀가 욥을 다루듯 하기 때문이다. 불시험이란 휴거자들을 시험하는 공력은 인내하는 믿음으로 욥처럼 참고 견디는 것이다. 인내하며 기다리는 믿음은 사랑과 겸손이다. 불시험을 통과하는 것은 풀이나 짚이나 나무 같은 공력은 불타고 없어진다. 금방 식어버리고 옛 모습으로 되돌아간다. 그러나 해당하는 시험은 대신 치러줄 수 없다. 세상은 오메가의 시대를 마지막으로 통과하는 시간 속에서 세상 교회들의 사명도 그 수완을 다하고 있는 때이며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다 이루시고 있는 숨가쁜 시간 속에 살고 있다. 하나님은 교회부터 심판하신다고 하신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두렵고 떨림으로 남은 시간을 사랑과 순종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부끄럼 없는 삶이 기도가 되게 살기 바란다. 교회가 수명을 다한다는 것은 열매를 맺지 못했다는 증거이다. 하나님께서는 절기를 다 이루시고 열매들을 추수하시는 섭리를 만드시고 이루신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오순절은 성령을 받으면 순교하는 것이 오순절의 열매이다. 지금은 수장절의 열매를 거두어가는 때다. 수장절의 열매는 죽지 않고 살아서 휴거의 영광 속으로 이끌려 올라가는 것이다. 그래서 휴거받을 자들은 산순교를 통과해야 한다. 산순교란 무엇인가? 휴거에 합당한 신앙생활로 삶이 기도가 되어야 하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외면을 당하고 버림을 받는 핍박과 고난을 산순교라고 한다. 성경의 순교한 사도들은 자기의 육체를 장렬하게 처참한 죽음에 내던지고 그 영혼은 삼층천에 있다가 부활, 휴거받을 육체를 새롭게 입는다. 휴거자들은 육체의 건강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영혼육을 담고 있는 집이 육체인 것이다. 우주보다 더 중요한 휴거자들의 몸이기 때문이다. 휴거자들은 예수님의 아바타들이기 때문에 빛난 몸들이다.
휴거 후 휴거 성도들의 신생체 육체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과 비슷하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육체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셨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음식도 같이 잡수셨다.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신다고 약속을 하시고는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다. 이제 휴거자들이 빛의 몸으로 황금 꽃마차 타고 천사들의 호의를 받으며 올라간다. 휴거자들의 열매는 말씀대로 순종한 흔적이 열매이다. 아름다운 휴거의 열매들이 수장절 큰날 수많은 사람들이 신부의 초대를 받아 휴거로 들려 올라간다. 지구의 대탈출 역사를 이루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왜 아름답다고 하였는가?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손과 발은 아름답다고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어 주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는 신부들은 그 영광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크고 놀라운 것이다. 왜인가 오랜 세월 지내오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연마되고 훈련되어 연단하는 인내의 믿음으로 광야의 단계 단계를 거쳐서 그 과정을 통과하여 실천신학의 졸업장을 받은 영광스러운 휴거 신부들이 되었다. 큰 구원 휴거 신앙의 믿음은 신부로서 빛나고 슬기로운 첫 열매들이며 시온 예루살렘성의 왕권을 받은 하늘과 땅의 최상의 신부들이다. 그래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최고의 복을 받은 자들이다. 그러나 구원 신앙인 영혼만 구원받는 자들은 낙원 일층천 백성인 하객들이고 미련한 자들로서 하객들인 천국 백성들이다. 휴거의 그날 이리로 올라오라는 하나님의 나팔 소리에 지구를 대탈출하여 올라가는 신부들은 꽃마차 황금마차를 타고 영광스러운 공중 하늘을 가득 채우고 화려하고 찬란한 빛으로 올라가며 휴거받을 휴거자들은 휴거방주를 타고 올라간다. 창세 이후 휴거의 대사건은 인류 최대 사건으로서 하나님의 첫사랑 열매들이다. 에녹과 엘리야가 죽음을 보지 않고 들려 올라갔지만 휴거는 지구상에서 성경에 기록된 십사만 사천 명이 아니다. 휴거는 지구에서 수억 명이 사라지는 인류 최대 대사건으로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열매를 추수해 가시는 대사건이다. 그러므로 인간의 수와 하나님의 수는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휴거 신부들 십사만 사천 명만 예루살렘성으로 데려가려면 무엇 때문에 그 엄청난 어마어마한 예루살렘성을 준비하셨겠는가이다. 휴거 신부들은 자신이 노아가 되는 것이고 노아 방주의 주인공이 되는 것이다. 그래야만이 자신이 예루살렘성 신부로 들어가는 주님의 신부가 되는 것이다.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휴거되어 올라간다. 그러나 낙원 휴거와 각층으로 휴거되는 휴거자들과 예루살렘성으로 휴거되는 자들과 천국은 아름다운 것이다. 그러나 예루살렘성은 엄청난 도성으로 수도 헤아릴 수 없는 성으로 구성되어 있다. 첫열매 휴거되는 신부들의 반열은 왕권의 반열이며 새 예루살렘성에 들어갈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입은 자들이다.
휴거 신부들을 얼마나 사랑하셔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이렇게 웅장한 놀라운 예루살렘성을 준비하셨다는 놀라운 사실이다. 또한 혼인집의 손님 또한 어마어마하다는 놀라운 사실이다. 휴거 신부 숫자만큼 수많은 천사들도 혼인잔치에 참석한다. 휴거 신부들의 영원구원 기도의 사명은 위대한 것이다. 가족, 권력, 친척, 이웃들과 열방을 향해 기도한 영원구원 기도의 아름다운 사명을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놀라운 역사이다. 열방과 각 방언에서 나오는 수많은 신부들과 친구, 손님 들러리로 혼인잔치는 창세 이후로 거대한 혼인잔치가 된다. 왜 휴거 신부들의 기도는 위대하다고 하였는가? 큰 구원 휴거는 첫 열매들인 신부들의 기도를 통해 가족, 권력, 친척들을 위하여 기도하였고 열방을 향한 기도의 대장정의 막을 내리는 역사를 이루었기 때문에 위대한 것이다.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는 휴거 신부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특권을 받은 자들로서 항상 감사가 입에서 마음에서 나와야 한다. 휴거되는 신부의 반열은 왕권의 반열이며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하나님의 택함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다. 왕권 휴거되는 신부들은 적은 숫자이지만 그러나 휴거자들은 많다는 것이다. 휴거 신부들은 예루살렘 성 영원한 거처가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눈부시도록 찬란한 열두 진주문의 예루살렘 성인 휴거 신부들의 아름다운 거처가 기다리고 있다. 마지막 휴거의 날을 기다리며 믿음으로 승리한 휴거 신부들을 추수하여 가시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많은 아픔을 가슴에 안고 깊은 생각에 골똘히 잠기신다고 하셨다. 휴거에 대하여, 환난에 대하여, 지구촌 청소에 대하여, 지구촌 수많은 영혼들을 위하여, 천년왕국에 대하여 고민하고 계신다. 대환란을 통과하면서 죽은 영혼들은 벗은 알곡으로서 첫째 하늘 낙원행 백성으로 들어간다. 그러나 둘째 하늘 휴거자들도 백성들이 되어 들어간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에 휴거되어 입성하는 휴거 신부들은 산순교를 한 자들이다. 셋째 하늘 시온 공중에 떠있는 예루살렘 성은 이동하는 도성으로서 셋째 하늘 시온 지면으로 내려오기도 한다. 천년 왕국 때도 내려오기도 하고 천국에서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는 보좌이고 신부들이 사는 도성이기도 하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천년왕국이란 오대양 육대주가 아닌 새로운 지구로서 낙원 천국과 같은 곳이다. 그러므로 천년왕국은 천년간 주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신다. 하나님의 도성인 새 예루살렘 성은 지구가 내려다 보이는 곳에 내려와서 지구를 통치한다. 공중에 떠있는 황금성은 성령 하나님과 신부의 성에서 휴거된 신부들의 직무를 보는 성이다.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움직이고 이동하는 하나의 거대한 도성이다.
새하늘과 새 땅의 통치본부이다. 비록 공중에 떠있는 도성이지만 각 층마다 모든 광대하고 아름다운 대자연이 다 움직이는 영화로운 곳이다. 하나님이 큰 구원 공중휴거로 마련하신 안전한 곳, 행복이 넘치는 곳으로 입성하는 휴거 신부들은 얼마나 큰 특권의 복을 받은 자들인 것이다. 이렇게 영화로운 곳으로 가는 큰 영광이 있다는 성경 말씀이 있다. 구약 성경은 오실 예수님, 신약 성경은 오신 예수님이시고 요한계시록은 다시 오실 예수님이시다. 오메가 예수님의 메시지의 말씀은 지구 종말을 고하는 열매들을 추수해 가시는 말씀이다. 그래서 신약 성경은 예수님 재림을 삼백십팔 번이나 예언하였으며 신구약은 천팔백구십구 번이나 재림을 예언하신 말씀들이 예언되어 있다. 마지막 오메가 공중재림 휴거 사건은 복음 중의 복음이며 인류 구속사 기독교 전인적 구원의 완성인 것이다. 계시록 말씀과 예수님의 메시지의 말씀은 성경의 완성이고 성경의 결론이기 때문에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과 성품을 다하며 사생결단하는 정신력이 올곧아야 한다. 계시록의 저자 사도 요한은 펄펄 끓는 기름가마 속에 몇 번씩 집어넣고 죽이려고 했지만 죽지 않고 살아나자 밧모섬 귀양지로 유배되어 격리 수용되었다. 왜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던 제자인데 왜 기름가마 속에서 살려주고 돌섬에서 그처럼 혹독한 고통을 당하게 하셨는가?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서 고통과 시련이 없었다면 성경 육십육 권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이 나올 수 없었을 것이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고통과 시련이란 역경의 삶이 반드시 따라온다. 사탄은 예수님의 마지막 제자인 사도 요한을 죽여버리면 복음이 끝날 것으로 생각하여 로마 황제를 충동질하여 사도 요한을 펄펄 끓는 가마 속에서 죽이려고 했지만 그 사탄의 계략이 오히려 성경 육십육 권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 말씀이 나오게 된다. 하나님은 역전의 명수시다. 사탄은 가룟 유다를 충동질하여 예수를 팔아버리고 십자가에 매달아 못 박아 죽이고 무덤에 묻어버리면 끝날 줄 알았는데 그 십자가 박해가 오히려 보혈의 피로 죄사함을 받는 속죄 구원이 이루어지게 된 것이다. 하나님은 역전의 명수시다. 지혜로우신 하나님은 전능의 하나님이시다. 계시록 십사 장 칠 절 하나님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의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경배 올려드리며 송축 올려드려야 하는 것이 휴거 성도들의 본분이고 휴거 성도들의 믿음인 것이다. 사도 요한은 오백 문도 중 백이십 문도 중에서도 열두 사도 중에 주님으로부터 가장 사랑의 은총을 받은 자가 사랑의 사도 요한이다. 휴거 성도들은 주님으로부터 가장 사랑의 은총을 받는 주님의 신부가 되기를 바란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신부, 너와 나와 맺은 사랑의 언약은 영원할 것이다. 신랑과 신부로 맺은 언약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이 주님의 주신 언약의 말씀이시다. 마지막 계시록 말씀과 오메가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을 마음판에 깊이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인 이웃 사랑으로 지켜 행하여야 한다. 휴거는 사랑이다. 배고픈 자에게 배부르라고 말만 하면 배고픈 자가 배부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먹을 것을 공개해 주어야 배부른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고난과 아픔이 없다는 것은 사생아이다. 고난과 고통의 문제들은 휴거 성도들의 길에는 역전의 명수가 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시다. 모든 고난과 아픔은 휴거 성도들에게는 좁은 길이지만 천국 가는 대로의 길이 된다는 것이다. 구원은 중간은 없다. 영적 전투에서 이긴 자가 되거나 죽은 자가 되거나 둘 중에 하나이다. 성경의 완성은 요한계시록과 부활 공중휴거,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으로 죽은 자 부활과 산자의 공중휴거와 어린 양 혼인잔치와 예수님 지상재림과 죄악으로 썩어 냄새나는 세상 심판으로 성경의 오메가로 세상을 끝마감 하심으로 종말의 끝을 완성하신다. 그러므로 오메가 휴거복음 말씀을 의심하고 믿지 못하고 의심한다면 휴거 구원 실패자가 된다. 성경에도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다가 실패한 사람이 많이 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아래 보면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저를 붙잡으시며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하였다. 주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마시고 그 은혜를 배신하고 반역한 자들의 말들을 듣고 오메가 말씀을 비방 비난하면서 휴거 되겠다고 하는 자들은 배은망덕한 자들이다. 성령 훼방죄는 사심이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 후회할 일을 만들지 말라고 하였다. 베드로가 마음에 의심하다가 물에 빠졌을 때 바닷속으로 빠져 들어가며 소리를 질렀다. 그때는 무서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며 울부짖었다. 지금 오메가 시대는 말씀을 의심하여 입으로 성령죄를 짓는다면 구원이 없다는 무서운 말씀이다. 농담으로 여긴다면 처참한 후회에 봉착할 것이다. 휴거 성도라면 어떠한 환경이 닥쳐와도 신랑 예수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신부답게 휴거의 길을 가야 하는데 갑자기 환경의 바람이 휘몰아쳐 오고 이가 나는 개구리 영들이 개굴거리는 소리에 미혹되어 손뼉을 마주치고 분별하지 못하여 개구리 영들의 개굴거리는 소리에 입맞춤하면 베드로처럼 바닷물 속으로 수장된다는 사실이다. 지금은 휴거와 심판의 때이다. 하나님은 보신 대로 들으신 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생명의 떡 생수를 마시며 지금까지 잘 달려왔을지라도 물질인 돈이 예수님보다 더 크게 보이고 돈이 있어야 살 수 있다는 생각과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사자처럼 움켜쥐고 적은 자가 되어 의심하다가 점점 심판의 대환란 속으로 빠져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휴거 성도는 이 세상에 살면서 예수님보다 더 크게 보이는 것이 있으면 안 된다. 도마는 의심병이 왜 생겼는가? 도마는 의심병이 생겨 감각과 정신력을 하나님 말씀보다 이간하는 개구리 마귀들의 말을 더 크게 믿었다. 도마에게 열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직접 보았다고 말해도 도마는 열 명의 제자들의 말을 믿지 않고 내가 직접 예수님을 보기 전에는 믿지 못하겠다고 단호하게 거절한 자이다. 지금 마지막 오메가 시간대 임박한 휴거 종말의 시간에도 예수님 메시지 말씀을 십 년 세월 기록하여 나팔을 불어주어도 듣지 않고 의심하고 판단하고 비방하는 이간하는 개구리영을 가진 배신하고 반역하는 자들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고 하나님과 싸워 이겨보겠다고 하는 사단의 종자들이다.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의 믿음이 없다는 것을 스스로 자백하는 가룟유다들이다. 예수님은 믿음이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다. 휴거 성도는 예수님을 직접 보지 않았고 휴거를 직접 체험하지 않았지만 부활 휴거, 공중재림 휴거를 믿고 십 년 세월을 잘 달려왔다. 도마보다 더 큰 복을 받은 이 시대의 높이 우러러보는 큰 인물, 복받은 인물들이다. 동방 박사들은 별을 보고 아기 예수를 만나러 왔지만 휴거 성도들은 친히 말씀해 주시고 친히 인도하시는 마르지 않는 샘을 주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려고 말씀 보고 찾아왔다. 하늘빛 휴거 성도들은 말씀대로 살면서 삶의 기도가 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면서 엄청난 사랑으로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열매를 풍성히 맺은 보물의 신부들이 된 것이다. 열매는 말씀대로 순종한 흔적이 열매이다. 시냇가에 심긴 나무는 가람이 없기 때문에 큰 나무, 변하지 않는 나무가 되어 많은 새들이 집을 짓고 풍성한 열매를 맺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된 신부들이 서로 사랑하며 사랑으로 열매를 맺었다. 휴거는 사랑이다. 사랑으로 열매를 맺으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혼인잔치의 얼굴들이 되었다. 사랑하는 나의 신부들아, 사랑하노라. 아멘.